죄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원죄가 있고 자범죄가 있습니다. 원죄라고 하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선악과를 따먹은 후에 그때부터 내려오는 그런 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원죄를 갖고 태어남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미 우리는 원죄로 물들어져 있어서 그 죄로 인하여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죄인이었습니다. 자범죄라고 하는 것은 날마다 짓는 죄인데요. 사람마다 죄의 종류는 다르지만 사람들은 다 날마다 죄를 지으면서 살아갑니다. 사람들이 왜 죄를 지을까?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성경에도 우리가 찾아볼 수 있지만은 죄를 짓는 원인이 첫째는 마귀의 시험 때문입니다. 하와도 간교한 뱀이 찾아와서 선악과를 먹으라 그렇게 이제 유혹을 했습니다. 마귀는 지금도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마귀의 시험에 빠지게 되면 우리가 죄를 범하게 됩니다. 또 사람들은 왜 죄를 범하는가 하면 욕심 때문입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사망에 이르게 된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게 되는데요. 사람들은 욕심, 물론 이제 아담과 하와도 욕심으로 인해서 선악과를 다 먹었지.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그 말에 이제 욕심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또 사람들은 마음으로 많은 죄를 짓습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짓는 죄는 겉으로 표시가 잘 나지 않아서 드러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만 하나님은 우리가 마음으로 날마다 짓고 있는 그 죄를 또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마음으로 짓는 죄도 죄가 분명하고 그리고 그 죄로 인하여서 또 나중에 열매로 나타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이 죄를 짓는 것을 절대로 좋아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이 죄를 짓지 못하도록 만류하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을 때도 하나님의 종들을 보내어서 그들이 죄에 빠지지 않도록 그렇게 많이 가르치고 경고하고 그렇게 했죠. 특히 선지자들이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죄에 빠지지 않도록 또 죄에서 돌이키도록 그렇게 여러 번 여러 세대 동안 계속해서 그렇게 가르치고 죄에 빠지지 않도록 그렇게 하였습니다. 왜 하나님이 인간으로 하여금 죄를 짓지 못하도록 막으시는가 하면은 하나님은 죄의 대가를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죄의 삯은 사망이다는 말씀을 잘 알고 있는데요. 죄의 그 대가가 사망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망이라고 하는 것은 육신이 그냥 딱 죽는 것, 그 정도가 아닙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그 사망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의 뜻이 있는데요. 첫째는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입니다. 그래서 죄를 짓게 되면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지게 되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없는 그런 형편에 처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망이라는 두 번째 뜻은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말합니다. 그래서 죄의 대가는 사망이다 하면 그 사망은 지옥이다 하는 그런 뜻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죄를 지은 모든 인간은 결국은 지옥의 형벌을 면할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람들은 죄의 대가에 대해서 두려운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은 지옥의 형벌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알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인간이 죄에 빠져서 지옥의 형벌로 이르지 못하도록 많이 이제 막으시고 막으시고 하지만은, 그러나 그 끝내 우리 인간들은 죄의 유혹에서 빠져나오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도 보면은 그 지옥을 가리켜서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못이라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 불로 된 연못, 사람들이 그 지옥에 떨어지게 되면 죽고 싶으면 죽을 수 있느냐? 죽지도 않습니다. 그러면 지옥에 떨어지는 것은 그냥 혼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지옥에 떨어지는 것은 역시 육체도 가지고 있는 그런 몸이기 때문에 고통을 다 철저하게 이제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끔찍한 형벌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내 눈이 범죄하거든 내 눈을 찍어버리라. 한 눈을 가지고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다 가지고 지옥에 가는 것보다 낫다. 그런 말씀을 하시고, 손도 범죄하면 찍어버리라. 그렇게 하는 그 말씀의 깊은 뜻은 손을 찍으라 눈을 찍으라는 그 뜻이 아니라 지옥은 절대로 가서는 안 되는 곳이다 하는 그런 뜻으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모든 죄인은 심판을 받는데 그 사실을 알고 있는 인간은 죄로 말미암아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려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노력이 첫 번째 노력은 무엇인가 하면은 자기가 선행을 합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 있으면 막 이제 구제도 하고 또 기부도 하고 이렇게 해서 자기의 그 죄를 깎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만큼 돈으로 기부를 했으니까 하나님께서도 용서해 주시겠지. 물론 이 세상에서는 좀 통할 수는 있지만 하나님께는 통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뭐 선행을 많이 했다고 해서 우리 죄가 깎이고 그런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또 사람들은 그 죄의 심판을 면하기 위하여서 율법에 심취합니다. 그래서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려고, 예수님 당시에도 내가 율법을 다 지켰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었지요. 그만큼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그대로 다 지켰어. 그럼 나는 이제 죄가 없습니다 그렇게 말하려고 하지만은 하나님의 율법을 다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뭐 예수님께서 음욕을 품는 자는 이미 간음한 자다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예수님의 율법의 재해석으로 본다면은 율법을 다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없으니 율법으로 구원받을 자가 없다는 것이고, 율법을 지켜서 그 심판의 형벌을 면할 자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죄의 형벌에서 벗어나기 위하여서 또 종교를 찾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종교라고 하는 것은 이제 다른 종교를 말합니다. 뭐 불교라든지 불교에서 고행을 통하여서 뭐 또 이슬람, 뭐 도교 이런 다른 종교를 찾아서 거기에서 구원이 있는가 하고 쫓아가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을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그런 다른 종교를 믿어서 자기 죄를 사함받고 천국에 이를 수 있는 그 길은 없다는 그런 뜻입니다. 인간의 방법으로 죄의 형벌을 피하려고 하는 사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안타까워서 어떻게 하면은 저 인간의 죄를 사할 수 있을까? 하나님이 이제 한 가지 방법을 인간에게 가르쳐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희생제사입니다. 그래서 구약시대는 희생제사가 있었지요. 죄를 지은 사람이 양을 끌고 가서 제사장 앞에 가서 이 죄인이 양의 머리에 손을 얹고 내 죄를 이 양에게 전가합니다. 그럼 제사장이 그 양을 잡아서 제단에 바칩니다. 그럼 양이 죽지만은 그러나 그 사람의 죄가 양에게 전가되어서 양이 대신 죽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 죄를, 그 죄인을 용서하는 그런 하나님의 속죄의 방법이 구약시대에는 계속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양들이 또 가난한 사람들은 비둘기들을 가지고 가서 이제 자기 죄를 사함받으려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제 노력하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속죄의 제사를 통하여서는 인간의 죄를 다 사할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건 하나의 이제 예고편처럼 예표로 이제 보여주신 것이지 실제로 그것으로 완전하게 인간의 죄를 속죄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면 인간의 죄를 사할 수 있을까 고민하는 가운데서 일찍부터 준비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는데 그 계획은 바로 자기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속죄의 제물로 내어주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속죄의 제물로 드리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실 때 이미 예수님을 죽게 하기 위해서 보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하늘나라에서 그 결단을 할 때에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저 많은 죄인들, 저 죄를 지은 인간들을 위해서 아들 예수님을 이제 죽게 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고민이 많이 깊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을 너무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에 저대로 두면 멸망할 것 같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실 무렵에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고 하시는 그 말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렇게 말했지요. 그 세례 요한은 알고 있어요. 세례 요한은 이미 하나님의 영으로 계시함을 받아서 예수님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구약 시대의 양들이 죽은 것처럼 이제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간의 죄를 사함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았고 그래서 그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정말 예수님은 이 세상에 희생 제물로 오셨습니다. 우리 인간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죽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이제 죽음을 향하여서 나아가셨는데요. 예수님이 희생 제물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을 우리가 이 고난 주간에 깊이 묵상하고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우리는 그냥 뭐 십자가를 하도 많이 보고 십자가가 너무 예쁘고 하기 때문에 그냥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 로마 시대에 예수님이 또 하필 로마 시대에 오셨어요. 그래서 로마가 얼마나 그 힘의 제국이기 때문에 아주 악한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로마 제국에서 사형의 형벌 가운데서 최고로 무서운 형벌이 바로 십자가형입니다. 로마 시대에는 십자가에 매달아서 죽인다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을 인간 이하로 취급하는 것입니다. 절대로 로마 시민은 십자가형으로 죽이지 않습니다. 바울도 로마 시민이었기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죽은 것이 아니고 참수를 당해서 죽었지요. 그리고 로마의 귀족들은 자기들이 모여서 식사할 때나 이럴 때에 누가 십자가라는 말만 꺼내어도 가만두지 않을 정도로 모든 로마 제국 시대 로마인들이 십자가에 대해서는 엄청난 두려움과 공포가 있었습니다. 그러니 그 십자가에 달려 죽이는 그런 형벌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 로마 시대에서는 막 사람 이하로 취급하는 그런 사람들이 십자가에 달려 죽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은 존귀하신 분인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정말 사람 취급도 못 받는 그런 십자가에 매달려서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뭐 양손 양발에 못이 박혔기 때문에 그 못이 아파가지고 죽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 십자가에서 정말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죽으셨으니 예수님은 피 흘리셨기 때문에 죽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로마 시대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셨고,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게 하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셨는가? 왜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게 하셨는가 하면은 하나님의 오랜 그 전통과 계획은 피 흘림입니다. 구약시대에 제사도 피의 제사가 있었고 또 대제사장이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피 흘림이 없이는 사함이 없다. 그것이 하나님의 아주 원칙적인 그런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찬송가에도 보면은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그런 가사도 있는데요. 정말 예수의 피밖에 없습니다. 예수의 피 덕분에 우리가 죄에서 사함을 받게 되었고, 예수의 보혈의 피로, 그 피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는 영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 구원받아서 이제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될 수 있었습니다. 피로 속죄함을 받았는데 우리가 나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신 예수님의 그 희생에 대하여서 우리가 이 고난 주간에 좀 더 깊이 묵상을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십시오. 18절에 보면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이 조상이라고 하면 이제 유대인들의 그 조상들, 오랜 세월 동안 율법을 지켜온 그런 조상들이지요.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다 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그 조상적부터 물려 내려온 율법을 지키고 전통과 장로의 전통을 지켜가는 그런 모든 일들이 사실 헛된 행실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결코 대속함을 받을 수 없습니다. 은이나 금으로 대속함을 받아 죄가 없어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이나 금으로 또 헛된 행실로 그 사람들이 뭐 자기의 어떤 선행이라든지 아니면 율법을 지킴이라든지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속죄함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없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속죄함을 받느냐? 19절 말씀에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속죄함을 받는다 말씀입니다. 이것은 아주 중요한 대속의 원칙입니다. 우리의 속죄함은 흠없고 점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속죄함을 받게 됩니다. 인간의 죄를 대속할 수 있는 분은 죄 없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오직 흠없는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로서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 보배로운 예수의 피를 통해 죄인인 우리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죄에서 구원받을 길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밖에 없음을 믿고 또 영생을 얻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이 십자가의 주의 보혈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고 우리가 주의 보혈 앞으로 나아가야만 합니다. 이 범브란트라고 하는 사람이 쓴 글 가운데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형제가 살고 있었는데요. 형은 아주 착하고 성실한 사람입니다. 동생은 아주 개망나이로 그렇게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형이 집에 있을 때에 동생이 급히 문을 두드리고 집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그 동생이 형에게 형, 날 좀 살려달라고 하는데 그 옷은 피로 물들어 있었고 내가 사람을 죽여서 경찰에 쫓기고 있는데 나를 살려달라고 벌벌벌벌 떨면서 이제 형에게 부탁을 하는 것입니다. 그때 형이 동생을 보면서 잠시 생각하더니 그 동생의 옷을 벗기고 자기 옷을 입혀주고 동생의 옷을 자기가 입었습니다. 경찰이 곧 들어닥치게 되었고 이 형은 자기가 살인을 저지른 자로 자수를 하면서 이제 잡혀갔습니다. 재판을 받고 형은 사형을 당해서 죽었습니다. 죽기 전에 이제 동생에게 편지를 하나 썼지요. 동생에게 너는 이제 너의 그 모든 과거의 죄를 다 회개하고 이제는 새롭게 살아라. 그래야만이 이 형의 죽음이 헛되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 편지를 받은 동생이 너무 형께 죄송하고 너무 참 자기 자신이 부끄러워서 형을 만나기 위해서 찾아갔지만 형은 이미 아마 죽고 난 이후였습니다. 동생은 그 형의 죽음을 헛되이 하지 않기 위해서 새 사람이 되어서 잘 살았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의 공로, 그 피로 말미암아 속죄함을 받은 우리의 그 이야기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죽어 마땅한 죄인이었습니다. 우리가 죽어야 되는데 우리가 죽지 아니하고 예수님이 대신 죽으셨습니다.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고 죽으신 것이죠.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나의 십자가의 그 피가 헛되지 아니하도록 이제는 새 사람으로 살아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살아야 할 그 삶은 새로운 삶입니다. 이제 죄에서 떠나서 주의 피의 공로를 잊지 아니하고 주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을 따라서 새롭게 살아가게 될 때에 주님의 죽으심, 주님의 그 보혈의 피가 결코 헛되지 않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고난주간 또 앞으로 부활주일을 맞이하고 하면서 오늘 죄와 피, 죄의 엄청난 그 대가 지옥, 그리고 피의 그 공로, 그것은 영생이요 천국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그 피의 공로를 잊지 아니하고 그 피로 속죄함을 받은 새 사람이 된 우리의 삶을 잘 살아서 우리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부끄럽지 않는 주님의 귀한 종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